안녕하세요. 그림 storyteller 인사드립니다. 지금 조용히 베토벤의 월광 소나타 제1악장 은은히 들리고 있죠? 네, 음향 효과 좋습니다. 제가 오늘은 선물을 하나 받았어요. 근데 너무 과한 선물. 6상자를 어떤 선물을 받았을까요? 살아있진 않고 죽어있는데 먹는 거예요. 저는 vegetarian이 <laughs> 아니라서 무슨 선물인지 아시겠죠? 육고기는 아니고 오늘 생선 선물을 받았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들에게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선물 중에서 어떤 선물이 가장 좋니? 이렇게. 과거의 어르신들은 무슨 명절이 되면 속옷, 식용유, 쌀, 밀가루, 기타 이런 거를 받았다고 하죠. 그러다가 상품권, 요즘에는 자동 이체로 오는 현금을 가장 좋아한다고 하죠. 저는 사실 돈도 돈이지만 사실 꽃을 굉장히 선물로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받는 것보다는 꽃을 선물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떨 때? 작품전을 한다든지 누군가가 전시, 그리고 이웃 사람들의 생일이라든지 모임, 그런 데 갈 때는 저는 작은 화분, 꽃 이런 것을 가지고 가거든요. 그런데 참 공통적인 게 있는 것 같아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그 어떤 사람도 꽃 선물에 대해서는, 그리고 사실 선물이니까는 싫어 이렇게 표현 못하겠지만 다른 음식을 가지고 간다든지 음료라든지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 그런 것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꽃 선물은 호불호가 갈릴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림도 꽃그림 굉장히 다들 좋아하잖아요. 클림트의 작품 중에 정원 그림 있죠. 정원. 정확한 그림의 제목은 꽃이 있는 농장 정원. 그 그림을 보면 초록색 잎에 노랗고 빨간 꽃들이 굉장히 화려하게 피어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명도의 차이가 확실히 드러나는, 오히려 초록만 있었더라면 그것이 그렇게 눈에 띄진 않았을 건데 거기에 붉은 톤을 보색의 관계를 확실히 드러냄으로써 되게 화려하다, 그리고 생동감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꽃 어디에 가나 어울리는 것이 꽃인 것 같아요. 심지어 우리가 아기가 태어났을 때도 산모를 위해서 장미꽃 한 송이를 남편이, 우리가 세상을 떠날 때에도 국화, 꽃을 깔아놓는 이유가 아마 마무리까지 아름답게 끝나게 하는 그러한 것이 꽃이라는 생각이 불현듯 드는 거예요. 오늘 제가 생선 선물을 받으면서 아, 여기 위에다가 꽃을 좀 <laughs> 더해주지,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나 선물을 보내온 사람은 그것 하나의 위하는, 저를 위하는 많이 먹고 살쪄라 <laughs> 라는 그런 의도에서 그렇게 좋은 선물을 보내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 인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네. 그래서 꽃 이야기가 나왔으니 우리가 치매 환자라든지 암 환자 또는 호스피스 병동에 있는 그러한 환자들도 가장 좋아하는 것이 꽃 그림이라고 하죠. 꽃그림. 그렇다면 우리가 말하는 이 꽃, 조화가 아닌 이렇게 살아있는 꽃을 주었을 때 모든 사람들의 반응은 향을 맡고 그 색에 감동하고, 그리고 특히나 사랑하는 사람이 꽃을 주었을 때는 가장 받고 싶어하는 선물이고, 프로포즈에서도 우리가 꽃을 받는다고 하는 그 이유가 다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심지어 세상을 떠난 저희 엄마 같은 경우도 정말로 꽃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지나가다가 도로에 그 꽃을 꺾으면 안 되는데 저와 장을 보러 간다든지 그럴 때도 아우 예뻐라 이러면서 꽃을 한 움큼씩 뜯어가지고서는 <laughs> 집에 가져와서 이렇게 컵에다가 담아두시고 그랬던 분이셨거든요. 그래서 꽃은 또 여자들에게 있어서는 어릴 때의 그러한 감정, 소녀소녀한 그러한 느낌을 가지게 되는 것이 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특히나 저 역시 꽃그림을 예전에는 되게 많이 그렸거든요. 그래서 그 명도의 차이를 확 알 수 있게 하는 그 그림, 크림티 그림을 제가 위에 영상을 하나 띄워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작업을 하고 있는 것은 지금 뭐 다양한 그림들이 뒤에 배열되어 있지만 저기에 위에는 <laughs> 사실은 저 작품 그대로 남기고도 싶지만 저는 지금부터는 또 시리즈 작품을 남기기 위해서 하나하나 작품을 이제는 관객들, 구독자들과 같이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이 갑자기 오늘 또 들었어요. 왜냐? 창의적이게 되어야 된다라는, 저희가 보면 비엔날레 이런 데 가면 그 그림에서 막 갑자기 냄새가 난다든지 심지어는 뭐 응아 냄새도 나는, 그렇게 해서 후각, 그다음 시각, 모든 신경계를 다 자극할 수 있게 통합적인 그림으로 요즘에는 이제 그림이 그려진다고 하죠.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는 제가 그리고 싶은 게 황토길, 황색으로 칠해지면서 저의 어떤 퍼포먼스를 보일 건데, 거기에 저의 구독자들이 뭘 조금 더 추가했으면 좋겠어요. 그 위에 오브제로 나비를 넣었으면 좋겠어요. 그 위에 장미를 넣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한다면 결국에는 제가 좋아하는 그림에 구독자의 어떤 생각들도 들어가 있는 굉장히 통합적인 그림, 종합적인 그림, 그리고 바라보면서 아하, 나의 의견도 조금 가미되어 있는 그런 그림이구나라는 생각. 그러나 아무렇게나 넣는 건 아니고 제가 구독자의 좋은 아이템이 있다면 그러한 것을 조금 접목하고 싶다는 생각. 왜냐하면 저의 사고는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일반적인 화가들이 배웠고 아카데믹한 그러한 기법으로 배웠고 그리고 자신의 철학을 가지고서는 그림을 그린다고는 하지만 굉장히 협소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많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들의 더 반짝거리는 그러한 생각들을 조금은 넣고 싶다라는, 오늘 학원에서 오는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조금 더 나의 그림이 더 좋아질 수 있는 것, 예쁘고 아름답는 그런 것이 아니라 좀 더 독창성을 가지면서 그림을 그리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오늘 비를 맞으면서 저는 2시간을 걸었어요.
굉장히 하천가에는 물이 많이 불어나고 그래서 핑크색 우비를 입으면서 <laughs> 그것 때문에 또 우비를 두 벌을 샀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찢어질까봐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뭐 그런 생각들이 드는 거예요. 제가 그 그림을 그려서 지금 뭐 돈을 벌겠다 그런 생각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저의 그림을 무궁무진하게 그려놓다 보면 언젠가는 저라는 사람도 그림으로써 아, 저런 작가가 있었구나. 사실은 유튜브를 찍는 이유 중에 하나도 제가 10년 뒤에 아, 내가 어렸을 때 저렇게 찍었구나. 나의 마인드가 저런 마인드가 있었구나. 굉장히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 뭘 봤냐면 케빈 코스트너 늑대와의 춤을이라는 그 영화의 주인공이 60 몇 살이 되어서 이제 젊었을 때 20대에서 확 올라가 있는 그 60대 아카데미상인가요? 상 받는 시상식이었을 거예요. 그 장면이 싹 나오는데 젊은 시절과 늙었을 때의 그 모습이 너무너무 비슷하게 그냥 흘러가는데 다만 뭐 주름이 조금 있고 그 이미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비슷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멋있는 분의 추억이 그냥 새록새록 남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일반적인 사람들은 뭐 그렇게 영화배우들처럼 그렇게 추억할 만한 그것들을 사진 하나하나에다가는 간직할 수 있지만 어떤 영상으로는 되게 간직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1인 1채널 시대에 우리 모두가 다 유튜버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뭘 잘하든 못하든. 그러니까 옆집 언니도 그렇게 하고 옆집 동생도 그렇게 하고 앞집에 사는 아저씨도 모두가 다 하나씩의 어떤 즐거움을 간직하면서 1인 1채널 시대에 자신의 영상을 찍어놓고 그것을 보면서 아, 내가 이런 시절이 있었구나 라면서 그것도 나중에 나이 들어서 또 자신을 이야기할 수 있는 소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 그림은 저의 힘이랍니다. 네, 오늘도 별이 총총한 밤이었으면 좋겠는데 비가 내려요. 네, 편안한 밤 되시고 다음 시간에는 마이크가 올 거예요. 제가 어떤 구독자님이 저보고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다른 건 너무 좋은데 이렇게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시정을 해야 되죠. 그래서 저는 즉각 즉각 약간 그런 건 있거든요. 제가 잘못하고 있는 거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조금 고치려고 애를 씁니다. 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마이크가 오게 되면 조금 더 또록또록한 목소리로 조금은 더 볼륨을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잠깐! 뒤에 오늘 작업은 황토빛으로 백그라운드를 싹 칠하고 잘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음 시간부터는 다다다다다 뭔가를 집어넣겠습니다. 이것이 저의 오늘의 마지막 멘트가 되겠습니다. 함께하는 그림이 될 것 같아서 협동 그림, 콜라보 되는 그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